이재명 후보의 부인 김혜경 씨의 이른바 공무원에 대한 불법 의전 논란, 공무원들이 김혜경 씨에 대해서 이렇게 전담을 하는 것처럼 이렇게 의전도 하고 또 전담 수행 비서인 것처럼 이렇게 행동해왔던 것은, 자, 본인은 이 배모 씨에 대해서 상시, 배 씨가 상시 자기를 조력했을 뿐이지 뭔 시킨 것은 없다. 그러니까 배 씨가 알아서 이른바 과잉 충성을 했다, 이런 이야기였습니다. 그리고 더군다나 이 A씨라고 하는 7급 공무원 A씨에 대해서는 한 번만 딱 봤을 뿐이고 A씨에 직접 시킨 일도 없다고 주장을 해왔습니다. 그런데 오늘 TV조선 단독으로 보도한 것을 보면은, 자, 이 배모 씨가 이 김혜경 씨로부터 지시를 받는 그런 통화 내용이 포함되어 있다고 이렇게 오늘 또 A씨가 폭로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배 씨가 A씨에게 야단을 치는 과정에서 그때 전화가 왔는데 그 전화가 바로 김혜경 씨 전화라고 지금 A씨는 주장하고 있습니다. 거기 보면 네네 사모님 사모님 하면서 이제 계속 깎듯이 사모님의 지시를 받는 그런 통화 내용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김혜경 씨가 배 씨가 알아서 충성을 한 것이고 자신은 배 씨에 대해서 그런저런 의전을 해라 이렇게 지시한 바 없다고 했는데 지금 오늘 녹취록에 폭로된 바에 따르면은, 자, 이 A 씨를 나무라는 배 씨가 갑자기 그 시간대에, 자, 이 김혜경 씨로 추정되는 인물이 전화를 해서 그 전화에 예예 하고 사모님 사모님 하면서 이제 지시를 쭉 받는 게 나오는데 이 사모님이 바로 김혜경 씨다라고 A씨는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지난해 7월 달입니다. 오늘 TV조선이 보도한 내용에 따르면은 지난해 7월 달에 경기도청의 5급 공무원이었던 배모 씨가 7급 공무원 A씨에게 자, 공간 심부름을 놓고 질책을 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러다가 이제 누군가로부터 전화를 받는데, 자, 맨 처음에 이 7급 공무원 A씨에게 이런 질책을 합니다. 내가 산딸기 통까지 이야기했잖아. 안 했어? 뭘 안 했대? 안 했대? 아유, 뒷골 당겨. 씨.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게 배모 씨가 A씨에게 질책하는 내용입니다. 사실 이것도 좀 아주 부적절합니다. 그러니까 공무원이 5급이 7급에게 마치 무슨 자기 집의 자녀를 가리키듯이 또는 아주 밑에 사람에게 하대하듯이 이렇게 말을 하는 거. 했잖아. 안 했어? 뭘 안 했대? 뒷골 당겨 씨, 이런 이야기들은 아주 부적절한 내용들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A씨에게 갑질했다 하는 논란이 일고 있는, 동시에 일고 있는 내용들입니다. 그런데 갑자기 전화를 받습니다. 네, 사모님. 네, 네. 아, 그럼 늦으세요? 사모님? 댁에 누구 계세요? 사모님? 아, 그래요. 아, 네, 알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쭉 이어집니다. 자, 사모님이라는 호칭과 함께 연신 아주 공손한 태도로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직접 육성을 들어보면 아주 공손합니다. 네를 그냥 하는 게 아니라 네, 네 이렇게 아주 뒷걸을 올려가면서.
자, 그래서 이 A씨는 이 사모님이 바로 이재명 후보 부인인 김혜경 씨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배 씨는 47초가량 통화 내내 주로 알겠다 답을 하거나 예약을 했다 이렇게 보고하는 등 이 지시를 받는 듯한 태도를 보였습니다. 자, 다시 이 배모 씨의 녹취록에 이 A씨가 갖고 있는 녹취록에 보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네, 아, 네, 그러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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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네가 네 번 나오는데 이거는 계속해서 상대방이 질문을 하거나 지시를 하면은 네, 네. 계속 이렇게 답을 하는 공순하게 나옵니다. 아, 네. 예약 11시 반으로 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네라는 답변이 벌써 6번, 7번까지 나옵니다. 그러니까 누군가 지시를 하고 네, 네, 네 이렇게 하고 11시 반으로 했습니다. 요건 11시 반으로 했다는 이야기는 누군가가 지시를 했으니까 거기 예약을 했다 이렇게 한 걸로 보입니다. 예약은 11시 반으로 했습니다. 그러니까 김혜경 씨는 지금까지 본인은 지시한 바가 없다. 그러니까 이 배모 씨가 상시 배모 씨로부터 뭐 이렇게 뭔가 대우를 받았는데 그거는 본인이 시키지 않았지만 배모 씨가 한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말하자면 배모 씨의 알아서 과잉 충성을 했다 하는 이야기였는데 지금 이 녹취를 뚝 들어보면 자, 이 녹취를 지시한 사모님이 김혜경 씨라면 바로 지시를 한 겁니다. 그래서 알았습니다. 네네 11시에 예약하겠습니다. 뭐 11시 반으로 했습니다. 이런 식입니다. 이 A씨가 참고인으로 수사를 받았는데 이 극단적인 선택을 했습니다. 자, A씨가 도대체 어떤 관계에 있길래 참고인 수사를 받고 난 뒤에 바로 나흘 뒤에 극단적인 선택을 했을까? 그런데 이재명은 이 사람을 전혀 모른다고 했습니다. 뭐 자신이 무당도 아니고 염력이 있는 것도 아니고 내가 그 사람을 어떻게 아나 이렇게 하면서 자, 오히려 수사를 받다가 이렇게 부당하게 강압적인 수사를 받다가 숨진 것으로 이렇게 몰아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 A씨가, 참고인 A씨가 김혜경의 수행비서였던 배모 씨와 아주 절친했던 것으로, 절친 정도가 아니라 아주 특수한 관계에 있던 것으로 이렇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배 씨의 집에서 함께 살았던 것으로 이렇게 나타나고 있는데, 자, 이 경기도 산하기관에 취업을 했는데 그것도 이 배 씨의 영향력으로 배 씨가 소개해줘서 배 씨가 이렇게 알선해준 것으로 이렇게 드러났다라고 지인이 증언을 하고 있습니다. 자, A씨가 별다른 경력이 없이 이 경기도 산하기관의 비상임이사로 활동한 것이 바로 배모 씨, 지금 5급 공무원으로 활동을 했던 배모 씨의 영향력 때문이었다 하는 증언이 나왔습니다. 법인카드 유용 의혹의 핵심 인물인 배 씨와 그리고 숨진 A씨는 5년 전부터 사적으로 친밀한 관계를 유지해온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자, A씨가 배 씨와 친분이 있는 지인이 이 동아일보 기자에게 밝힌 바에 따르면은 2017년 이 A씨, 숨진 A씨가 이혼을 했다고 합니다. 이혼한 후부터는 배 씨와 친밀한 관계를 유지해왔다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자, 이 배 씨도 결혼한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배 씨는 살고 있는 수원의 영통 거기 빌딩에는 이 배 씨가 남편과 함께 산다는 소리는 들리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배 씨가 A 씨와 함께 동거하지 않았나 하는 이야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 숨진 A 씨가 경기 수원시 영통구의 배 씨 소유집에서 3년 동안 거주한 것도 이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자, 이 지인은 경기도 경제과학진흥원 비상임이사도 배 씨와의 인연이 작용한 것이라고 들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숨진 A씨는 이재명의 경기도지사 재임 시절인 2020년 말부터 경기도 산하기관인 경과원 비상임이사로 활동했는데 국민의힘 등에서는 관련 경력이 없는 A씨가 어떻게 비상임이사가 되는지 의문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이 경과원 관계자는 비상임이사는 경기도지사 등의 추천을 받은 위원 7명으로부터 구성된 임원추천위원회에서 심사를 하고 친분 등으로 임명될 수는 없다 이렇게 해명하고 있습니다. 자, 숨진 A씨는 지난달 21일 자신의 신용카드가 사건에서 활용된 정황 때문에 경찰에서 참고인 조사를 받고 4일 만에 극단적인 선택을 한 채로 발견이 됐습니다. 자, 그래서 이 지인은 조사 직후에 숨진 A씨와 직접 통화를 했는데 경찰 조사가 처음이었다. 그리고 배 씨와의 관계 등이 자꾸 노출되는 게 부담스럽다라고 힘들어했다고 합니다. 평소 밝은 성격인데도 경찰 조사를 받게 됐다고 말할 때는 무척 걱정스러운 표정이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이 배 씨 역시 지금 배 씨 역시 그 A씨의 사망 소식을 듣고 거의 넋이 나간 상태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거의 넋이 나간 상태다. 그러니까 이 배 씨와 이 A씨가 특수한 관계에 있고 그래서 그런 것들이 노출되는데 큰 부담을 갖고 있지 않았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뿐만 아니라 지금 이 A씨가 이재명이 주재하던 회의에도 참석한 사진이 공개됐고, 그게 이제 성남시의 통합방위 본부 통합방위 대책회의 여기에서 함께 찍은 사진도 공개됐고 판문점에서도 함께 찍은 사진이 공개됐습니다.